자, 알테오젠이 이렇게 보합권에서 머물면서 금요일에 장이 마감되었는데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계속 알테오젠이 이렇게 기간적 조정을 거치면서 주가가 횡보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답답함을 느끼실 텐데, 자, 이게 조만간 또다시 한번 큰 사고를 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몇 가지 있는데, 우리가 이 종목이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언제쯤 올라갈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 거기에 대한 기준점을 먼저 세워야 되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리스크 관리도 같이 해 나가야 됩니다. 알테오젠이 앞으로 뭐 엄청난 실적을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지만 어찌됐건 간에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을 반복하면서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일단은 피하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타점에서 매매하기 위해서 이러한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리스크 관리법 이런 것들 전부 다 전달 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지금 상황 자체는 알테오젠이 앞으로 이 대형 호재들이 나올 게 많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알테오젠 팔 마음 없죠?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분들도 이 종목 앞으로 대형 호재들 나올 거 알고 있으니까 지금 안 팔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 다만 아직 호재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지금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호재가 나오긴 했는데 좀 애매한 호재가 나왔다라고 하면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밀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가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 이상 올라가기 위해선 확실하게 호재가 나와줘야지 세력들도 더 이상 주가를 누르지 않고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들을 뱉지 않고 추가적으로 주가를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게 올라가다가 왜 하필 여기 부분에서 이렇게 절고 있냐, 왜 이렇게 못 올라가냐라고 생각하실 텐데, 결국에 세력들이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과정 중 하나인 거예요. 이 얘네들이 차익 실현 구간에 도달했을 때 이렇게 눌러주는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이러다가 얘네들이 또다시 올릴 때가 되면 이런 식으로 매집을 진행을 하는 게 세력들의 주된 패턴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패턴 속에서 얘네들이 앞으로 또 얼마나 또 주가를 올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여기서 한번 올라갔다 하면 어차피 지금 이 종목은 이 머크랑 독점 계약을 통해서 이 몇천억의 로열티는 확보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게 다 수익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지금 시가총액 대비해서 뭐 2배 이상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지만, 아직까지 이게 주가가 올라가긴 했지만 여기서 플러스 추가적으로 수익이 크게 날 만한 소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더 이 종목을 쉽게 공략하기 위해선 우리가 노려봐야 되는 타점, 항상 이렇게 매수에 들어가고 여기에선 매도를 고려하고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근데 올라가고 나서 항상 바라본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 이렇게 한참 치고 올라가서 아, 이 종목 더 올라갈 거라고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음봉 만들어지면서 떨어질 분위기로 가. 그러면 멘탈 흔들려서 나가요. 그리고 나가고 나니까 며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또 올려버려. 그럼 또 아, 이거 또 진짜 올라가려나 보다 하고 들어갔는데 또 떨어져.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 종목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건데, 차라리 알테오젠 찐득하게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그리고 분할 매수로 점차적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게 낫다라는 거죠. 뭐 분할 매수 타점이 가장 좋은 게 이럴 때가 되긴 하는데, 지금 이런 구간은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이런 구간이 왔을 때 놓치지 않으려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런 부가적인 지표라도 활용을 하면서 매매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지표가 아니라 제가 만든 지표인데, 알테오젠의 세력들이 그동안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우리가 맨날 세력들이 개미털기 할 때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그들의 물량을 뺏어온 다음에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선 이들의 움직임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어떠한 패턴으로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지표인 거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010-7425-0506으로 알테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이 지표 모두 다 공유 드릴 거고, 이게 알테오젠의 세력들을 분석한 거기 때문에 다른 종목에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알테오젠 세력들이랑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 애들한테는 뭐 얼추 맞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알테오젠은 최적화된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면 적어도 이 알테오젠은 공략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간적 조정을 거치지만 또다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이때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들어가셔야 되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런 타점들 모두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그리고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 이미 한번 상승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기간적 조정을 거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과연 제2의 알테오젠 같은 종목이 또 없을까 궁금하지 않나요? 지금 제2의 알테오젠이다 뭐다 하는 종목들은 사실 이미 한 차례 올라온 다음에 조정을 거치고 있는 종목들이 대부분이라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 종목들이 몇 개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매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알테오젠 주주분들도 알테오젠을 바닥에서 사는 건 놓쳤지만 이 종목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매할 때 제가 어떠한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1월 18일에 2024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PNT라는 종목도 제가 3월 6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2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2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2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010-7425-0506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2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PNT도 그렇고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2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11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9월, 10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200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